아, 나는 언제 이런 거 잡아보나. 개파락. 아, 드디어 떨어지네. 아, 이거 고점 매수한 사람들 어떡해. 잠깐만. 아직 안 죽었는데. 매수, 매수, 매수하자. 아, 잠시만요. 잘못했어요. 아, 죄송해요. 아. 여러분, 여기 매수세가 붙었지만 결국엔 뭐다? 주식이 상승 중에 개파락을 했다는 얘기는요, 정말 엄청나게 강한 매도세인 겁니다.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했지만 어쨌든 개파락. 주식 잘 모르시는 분들도 석별형 들어보셨죠? 지는 별, 별이 진다잖아요. 여러분 외우지 마시고, 세력이 이렇게 올린 세력이 개파락으로 팔고 나갔는데 이거를 개인이 이렇게 산 겁니다. 세력은 나갔으니 추가적인 매수 주체는 없다. 여기서 산 개인들은 조금만 올라도 팔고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하락할 수밖에 없는 신호인 겁니다. 아시겠죠? 제가 이렇게 쉽게 주식 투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. 구독, 좋아요 누르고 함께 공부해서 함께 부자 되자고요.